제가 한동안 영상을 올리면서 좀 말을 더듬는 게 어느 정도 완화가 된 듯 했는데 아직은 미흡한 것 같네요. 그러므로 일단 주문한 커피를 마신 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 사람이라도 안 돼. 내가 여자하고 남자랑 만나고 다 같이 있는데. 가만 있어봐. 아니, 그러네. 아, 내가 물어봤어. 아니, 나도 뭐 자격 잘 모르는데.
그러면은 저기
아니, 나도 지금 잘 모르고 얘기했다네. 그 30평짜리 깨물고 얘기했다네.
그 공부
아, 알았어, 알았어.
다 맛있습니다. 그럼 또 마스크를 올리고, 오늘 보니까 마스크 색깔이 달라졌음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 나도 잘 모르고 얘기했어. 신경을 안 써보니까 이런다는데.
제가 마스크 이전에 하얀 마스크가 끈이 끊어져서 버스를 탔더라고요.
그만큼 맞네.
그때 운전기사님이 공짜로 마스크 하나를 봉지째 주시더라고요.
내가 물어본 거야.
지금 이 마스크는 훨씬 답답하지 않고
아니, 여기 많이 거 맞네. 30평이 50평이 그렇게 사니까.
좀 말도 잘 나오고 해서 계속 코까지 덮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80평이 50평이야.
제가
85평이야.
끈이 끊어진 마스크가 갑자기 가방 안에 있어서 지금
이 사람이 85평 산다고.
이건 버려야 하는데 일단 유튜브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50평이라고 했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맞아, 맞아. 정말이 맞아.
일본의 유명한 멘탈 컨설턴트인 호시 와타루는 자신의 저서인 신의 멘탈에서 자신감이 생기는 두 가지 방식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직업도 참 지금의 명칭이 참 다양해졌습니다. 컨설턴트라는 <clears throat> 새로운 직종이 생겼는데 일단 대부분 독서를 통해서 갖게 된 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쪼록 이 자신감에 대해서 두 가지 방식이 이를 설명을 한 바 있는데, 이 첫째는 스스로 하겠다고 결정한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작은 승리를 연달아 맛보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는 방법인 거죠.
그러고 돌아다니면은 욕먹어. 네가 무궁하다. 나 그대로 알지 못하는 소리가
또 두 번째는 경험을 통한 정보의 축적인데, 호시 와타라의 말에 따르면 일단 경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늘어나면 자신을 좋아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긍정감이 강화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위에 두 가지 방법을 혼자서 진행하기가 버겁다면 누군가와 함께 실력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이고 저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동반자라고 해야겠죠. 요즘은 동네 도서관에 가서 이런저런 독서 모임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잠정 중단한 모임이 많지만 그 와중에서 중에서도 그 올라 하다못해 언택트를 통해서도 모임을 갖곤 하죠. 함께 있는 것은 책을 더욱 풍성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흔히 스터디 모임이라고도 하죠.
고객님, 저희 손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그게 함께하는 독서가 가져다주는 이 유익감의 가장 대표적인 점은 혼자 읽을 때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점입니다.
여러 사람들 같은 책을 나누고 서로 책을 읽고 듣고 나누고 쓰고 실천하면서 함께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그 외에도 타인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기도 하는 거죠. 그렇게 앞서 말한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으로도 함께 하는 독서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제가 출석하는 교회에도 이 독서 마라톤이라고 해서 방학 때마다 독서 한 페이지당 1km 완주한다는 식으로 하면서 그렇게 서로 하고 또 대형 서점을 함께 방문해서 직접 체험을 하기도 하고 그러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서로 그렇게 하면서 서로 나누고 소통을 하기도 하는 거죠. 이렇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나는 죽어라 책을 읽어도 인생이 안 바뀐다고 말합니다. 제가 한 독서 강연에 참관을 했을 때 독자 한 명이 이렇게 질의 응답을 한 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결론부터 말하자면 책을 제대로 읽지 않을 거라면 안 읽는 게 낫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차라리 그렇다면 그 시간에 억지로 책을 읽지보다 다른 일을 하는 게 더 오히려 좋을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손에 들어오는 게 없거나 책을 읽으려 해도 읽혀지지 않는다. 고도는 사례도 있을 테죠, 아마도. 그럴 때는 그러니까 마음을 가다듬는 그러니까 이 재충전의 시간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어떤 작가는 독서 안식일을 추진한다고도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그러한 실천을 합니다. 영 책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는 여행을 다녀온다든가, 물론 당일치기로. 그렇게 해서 다시 무언가 궁금하다고 판단이 될 때 책을 골라서 읽기 시작을 하는 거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실천으로 이어지는 독서입니다. 실천으로 이어져야만 책을 접한 후 바로 실행에, 그러니까 행동 개시를 하는 동사형 독서가 있습니다. 이 독서란 단지 눈으로 글자를 보거나 해독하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인 가치로 바뀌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독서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거래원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흔히 독서를 정적이고 수동적인 행위라고 생각하지만 이 전혀 이끄는 실질적인 독서는 바로 동적인 것입니다. 읽고 음미하며 사색하는 데서 그친다면 체육관에서 스트레칭만 하고 집에 가는 격인 거죠. 이것을 내 삶에 적용해 봐야겠습니다 하고 결심하는 순간 독서는 살아 숨쉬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해외여행을 한다고 비행기를 타고 당일에 그 공항이나 항구에서 그냥 점심만 때리고 그냥 다시 돌아오는 것은 그게 깊이 있는 해외여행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단순히 그 나라 땅만 밟거나 본국의 음식만 섭취한 정도라고, 그러니까 간접적인 체험이라고는 할 수는 있는 거죠. 또 그렇게 실천하는 독서는 다음 과정에 따라 실행을 하면 됩니다. 먼저 책을 읽고 내 삶에 적응할 부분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때 독서 노트는 따로 마련해서 쓰기를 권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독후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돈 없다가 돈 빼고 내가 그래 돈 안 나와.
이렇게 책을 읽다 보면 감탄하거나 탄식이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깨달음의 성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느낀 점을 쓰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분양비 1,500만 원 줘야 돼요. 하나에. 1,500 요새는 분양비 1,500에서 2,000 줘야 돼요.
저런 것이
그렇게 믿고
그렇게 현재 읽고 있는 책을 통해서 내가 실천해야 할 일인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바로 인생을 어떻게 바꿀까 하는 물음표의 다른 견주인 것입니다.
나사장이라고 내하는데 22평짜리
그게 지금 뭐 어떠한 책을 읽었다면 그 책에 대해 그 내용에 관해서 독서란 책을 읽고 어떠면 그 당신이 향후 원하는 꿈과 목표를 어떻게든 이룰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또 다음 주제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한 커피는 다 마셨습니다.